자, 11 직선의 방정식 76번 문제 우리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76번 문제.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점 0,0과 0,3을 꼭지점으로 하는 정육각형이 있다라고 문제가 나와 있네요. 예, 요 각 변의 길이가 모두 3, 3, 3, 3, 3으로 이루어진 정육각형이 있습니다. 자, 이때 점 P가 0,2분의 7, 예, 바로 요 점이 0,2분의 7, 2분의 7이라는 y절편을 가지며 이 정육각형의 넓이를 2등분하는 선 L이 X축과 만나는 점을 우리는 Q라고 한다. 그래서 루트 3 A다 라고 할 때, 자, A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문제가 나왔습니다. 자, 정육각형의 넓이를 2등분한다. 요게 바로요, 직선 L이 정육각형의 넓이를 2등분한다. 요게 바로 핵심 포인트예요. 자, 이 직선이 정육각형의 넓이를 2등분하기 위해서는요, 반드시 요 정육각형의 중심을 무조건 지나야만 해요. 자, 그래서 중심을 선생님 어떻게 잡아낼 거냐면 요렇게 선 긋고 요렇게 선을 그었을 때 바로 요 점, 요 중심을 지난다라고 정리를 해볼 겁니다. 자, 그러면 우리요 그림을 조금 한번 그려볼까요? 정육각형입니다. 자, 정육각형은요, 정삼각형 6개로 이루어진 도형임을 알 수 있죠. 자, 그래. 그러면 나는 지금부터 뭘 구해보겠다? 바로 요 점의 좌표를 구해볼 거예요. 자, A의 좌표는 내가 이미 0,3이라는 거 알고 있고요. 자, 요 점, 바로 요 정육각형의 꼬다리에 있는 요 점의 좌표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림 별도로 빼가지고 좀 설명을 해볼까요? 자, 요게 정삼각형이 주어져 있어요. 한 변의 길이가 3인 정삼각형 주어져 있습니다. 그럼 요만큼의 길이는 몇 되겠습니까? 1.5가 되면서 90도에 60도에 30도라는 요런 비를 갖겠죠. 즉 1대 루트 3대 2예요. 즉 얘는요, 1.5 루트 3이라는 요런 길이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. 맞습니까? 1대 루트 3대 2. 자, 1.5 루트 3이라는 길이를 가지고 있다. 즉, 요만큼이 1.5 루트 3이겠구나. 요만큼도 1.5 루트 3이겠구나. 그러면 결국 요 점의 x좌표는 1.5 루트 3 더하기 1.5 루트 3 해서 3 루트 3,0이 되겠구나 라고 구해낼 수 있을 거예요. 자, 그러면 바로 요 중점이라는 것은 0,3과 3 루트 3,0이라는 요 점의 중심이 있죠.
그래서 요 점의 좌표 구하면 몇 나오겠습니까? 중점의 좌표 구하면 2분의 3 루트 3 콤마. 자, 0, 3하고 0 더해야 되니까 2분의 3이라는 요 점의 좌표가 나오겠네요. 자, 그러면 이제 게임은 끝났습니다. 나 바로 요 점하고 요 점, 두 점 좌표 알고 있죠? 하나는 0,2분의 7이고 하나는 2분의 3 루트 3, 2분의 3입니다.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어서 뭐 하면 되겠습니까? 예, x절편만 구해내면 끝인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우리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무슨 점과 무슨 점이라고요? 예, 0, 2분의 7이라는 점과 2분의 3 루트 3, 2분의 3이라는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y절편을 알고 있기 때문에 기울기만 구하면 게임 끝이죠? 기울기 구해보도록 할까요? 자, 기울기는 2분의 3 루트 3 마이너스 0분의 2분의 3 마이너스 2분의 7. 그러므로 2분의 3 루트 3분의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네요. 그죠? 마이너스 2분의 4니까 2. 그래서 요거 계산을 해버리게 되면 3 루트 3분의 마이너스 4라는 요런 기울기를 갖겠습니다. 그러므로 직선의 방정식은요, y는 마이너스 3 루트 3분의 4x에다가 y절편인 2분의 7을 더해주면 되는데 내가 구하고 싶은 것은 뭐다? X절편이 루트 3a라고 표현이 됐기 때문에 x절편을 구하고 싶어요. 자, x절편 구하고 싶으면 y자리에 몇 대입한다? 0 대입하면 되겠죠. 결국요, 넘어가서 요 식은요, 3 루트 3분의 4x는 2분의 7이다. 그러므로 x는 8분의 21 루트 3이다 라는 요런 값이 나오겠네요. 8분의 21 루트 3이다. 자, 그러므로 여기에서 뭐랬어? 요 값이 뭐하고 같아야 된다? 루트 3a와 같아야 된다 라고 했죠? 그러므로 a 자리에 들어가는 숫자가 바로 누가 되겠습니까? 8분의 21이다 라고 요렇게 답을 내시면 되겠습니다. 정리하십시오.